이 중에 차수가 제일 낮은 걸 구해보라는 얘기지.
네.
예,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잖아.
네.
그래서 이게 fx가 x-1을 가지고 있어야 돼, 그치?
네.
그래서 fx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x-1도 있어야 되고 x-2도 있어야 되고, 됐지?
네.
그러면 이제 요것만 만족시킨 상태에서 차수가 제일 낮으라 그랬으니까 혹시 상수항만 더 있어서 커버되지 않나? 라고 첫 번째 생각을 해볼게. 됐지?
네.
예. 그럼 그렇게 했더니 여기다 넣어보자. 자, limit x가 1로 가는 상태에서 밑에 x-1 있고 위에 ax-1, x-2 마이너스를 만들면 되니까, 그치? 그 약분해주고 1 대입했더니 이게 마이너스 1이라서 a가 1이어야 될 거야, 이러면, 그치? a가 1인가 하고 다시 접근해볼게. 됐어?
네.
그러면은 이 상태 만들어 놓고 여기도 다시 가보는 거야. X가 2로 갈 때 x-2분의 1, x-1, x-2를 갈 건데 약분 약분해주고 2를 대입했더니 5가 나와야 되는데 5가 나와 안 나와?
하나.
아, 그러면 상수항 하나로는 안 되네. 상수항으로 안 되면 1차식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Ax 플러스 b라고 놓고 한 번 더 가봐. 이제 이거겠지, 그지? 뭔 소리인지 알겠어? 방금 했던 짓 한 번 더 하면 다 풀릴 거야. 할 수 있겠어?
근데 차수가 가장 낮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?
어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까 내가 봐봐라. 지금 내가 이렇게 하면 몇 차식을 만들겠다는 의도인 거야.
2차식.
근데 이 2차식으로 커버가 안 됐잖아.
네.
그러니까 차수를 하나 올린 거야, 이제. 2차식으로 안 되네? 그러면 3차 해야지 하면서 이제 이렇게 3차로 해본 거야.
아, 그럼 3차.
여기로도 커버가 안 되면 차수를 하나 더 올려야 되겠지. 그러면 4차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갔어야지. 자, 논리 이해됐어? 어. 근데 2차, 1차에서 끝나 그냥. 3차에서 끝날 거야. 알았지? 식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. 됐지? 어.